점수 잡는
Hackers.
Distribute.
Distribute. 자, 보니까 이거 택배 회사의 물류 창고를 멋있게 표현한 것 같아. 이 물건들이 각지로 뭐 될까요? 자, 유통이 되겠죠. 네, 분배가 되겠죠. Dis라는 건 away, 여기저기로. tribute는 주다란 뜻입니다. 여기저기 나눠주는 모습이 분배하다란 단어가 돼요. 자, 간단한 말로 우리 hand out이라고 해요. 손으로 이렇게 나눠주는 게 hand out이야. 그래서 distribute, hand out 같은 말인데 예문 갈게요. Mark is in charge of. 여러분, 이 단어 어렵다, 그렇죠? Charge가 여러분 책임이란 뜻이 있어서 Mark란 사람은 이 뒤에 나오는 걸 책임을 지는 거죠. Distributing, 유통하는 걸 책임져요. 분배시키는 걸 책임져요. 우리 상품을 어디에서? 프랑스에서. 그죠? 프랑스에서 우리 상품은 미국 거라고 칠까? 또는 한국 거라고 칠까? 자, 우리 한국 거를 미국으로 예, distribute 하는 거. 그거를 책임진대. 유통이란 말 들어보셨어요? 네, 우리 택배 오는 건 전부 유통 과정 겪어서 나한테 오는 거죠. 나눠주는 게 바로 distribute이에요. 좋아요. 자, dis, away, tribute, give 나눠주는 거 여기저기 이게 distribute.